여러분, 예, 안녕하십니까. 예, 되게 반갑습니다. 오늘 해단식은 참으로 어, 우리 충남 체육을 이끄는 선수단과 지도자 여러분이 예, 함께 모인 그러한 뜻깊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어느 때보다도 오늘 해단식에 참으로 성황을 이룬 아주 화기애애한 자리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번 체전에 가서 열심히 싸운 선수 여러분, 그리고 지도자 여러분 정말 잘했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이 열심히 잘 싸우고 지도해 주신 덕분으로 오늘 이런 뜻깊은 자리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한 늘 우리 충남체육을 이끌어주시고 지도해 주시는 안희정 지사님을 비롯해서 각 체육회 이사님들, 특히 우리 가맹경기 단체 회장님, 전무님들 늘 노심초사하시면서 체육에 대한 애정으로 많은 지원을 해주시고 도와주시며 감사드리겠습니다. 또 각 시군 체육회 사무국장님들, 우리 학교 체육을 늘 보살펴주시고 도와주시는 그 고마움 잊지 않고 있습니다. 또 생활체육협의회 회장님과 임원들께서도 우리 학생들이 방과후 활동에, 체육활동에 도와주시는 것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고마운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특히 우리 고등부 선수들 정말 열심히 잘해서 우리 충남체육의 성적을 내는데 큰 기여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각 선수 여러분, 그리고 각각 교장 선생님, 지도 선생님들, 코치 선생님들 어려운 여건 속에서 정말로 최선을 다해주심에 고맙습니다. 늘 감사합니다. 체육 선수를 양성하고 지도하고 훈련에 임하기 위해서는 많은 예산이 필요한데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넉넉하게 이렇게 흡족하게 도와주지 못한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오로지 체육을 사랑하고 선수를 육성해야겠다는 일념으로 최선을 어려운 여건에 다해주시는 우리 코치 선생님들 모든 분들께, 특히 우리 선수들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러한 열심히 해준 덕분으로 우리 충남체육은 자부심을 가지고 열심히 해주시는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체육은 예산이 많이 듭니다.
항상 우리 어떻게 보면 투자에 비례한다는 얘기도 예, 들립니다. 그렇지만 예산이라는 게 한정되어 있어서 넉넉지 못한 그러한 예산으로 예, 우리 선수 훈련에 이렇게 임하고 있는데 늘 송구스러운 마음뿐입니다. 다시 한번 어려운 여건에서 최선을 다해주신 우리 선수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또한 우리 예, 충남 지역을 널리 전국에 알리는 기자 여러분 이 자리에 많이 오셨습니다. 기자 여러분께서도 많이 홍보 잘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부족한 분 지적도 많이 해주고 계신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고등부 선수 여러분, 여러분들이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참 값진 메달을 잘 땄습니다. 메달 하나는 정말로 값진 메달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한 이 자리에 참석은 못했지만은, 메달은 못했지만은 전국체전은 종합 점수이기 때문에 우리 이번 체전에 큰 공을 세우게끔 한 그러한 참가 선수들에게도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시상에서 보니까 또 이, 삼 년 계속 이렇게 우수한 성적을 낸 선수도 있습니다. 또 좋은 메달을 딴 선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노력하면 여러분도 대성할 수 있습니다. 국내 대표 선수 될 수 있고 세계 선수로 갈 수 있는 희망도 있습니다. 세계적인 그러한 훌륭한 선수가 되기 위해서 꿈을 잊지 말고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선수가 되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충남체육은, 우리 충남교육은 우리 선수들이 모든 열심히 체육에 스포츠를 좋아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모든 학교에 일교일 스포츠를 할 수 있도록 하며 또 도의 스포츠나 방과 활동에 있어서 학생들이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많은 스포츠를 즐겁게 열심히 참여하는 분위기를 조성해서 우리 학생들이 체육에 대한 소질을 개발할 뿐만 아니라 건강하고 또 품성이 바른 학생, 공부 열심히 하는 학생 길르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것이 우리 충남체육을 빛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충남체육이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내년에는 더욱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도록 오늘 해단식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마음의 결의를 해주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